음, 한화가 시범 경기부터 예사롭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어, 한화는 자체 연습 경기도 막 선발 투수가 류현진 대 문동주 막 이래요. 어, 그냥 막 자체 그냥 청백전만으로 엄청난 이슈가 되고, 어, 진짜 뭐 기사거리가 나오고 가십거리가 나오고 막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한국 사람들의 종특이 있잖아요. 어, 비교 문화, 너와 나의 <laughs> 비교 문화가 계속 생각이 날 수밖에 없어. 어, 우리는 선발 투수가 없어가지고 아직도 누구를 선발을 해야 되나. 막 이제 고등학교 어, 민자 민, 민증에 아직 진짜 잉크도 안 마른 막 전준표를 써야 되나 김윤하를 써야 되나, 아, 얘도 안 될 것 같고 쟤도 안 될 것 같고 막 이런 생각밖에 없는데, 저기서 뭐 메이저리그 선수도 있고 막 어? 용병도 막, 응? 막 그러고 막 문동주에다가 그냥 막 어우 그냥 어우 정말 행복한 고민을 해야 되는 이런 비교적인 상황. <laughs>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영상, 음, 트레이드가 되면은 이것 때문입니다. 이 영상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킨 영상이잖아요. 어, 지금 우리는 뭐 조상우 얘기도 나오고, 뭐 제가 뭐 김휘집을 언급한 거는 뭐 김휘집을 두고 얘기한 건 아니죠. 아무튼 트레이드가 되면 이런 이유 때문이지 않을까 이런 어, 부분에서 얘기를 한 건데, 어, 거기서 이제 또 한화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한화가 마무리가 조금 부족하니까 조상우를 트레이드 카드로 요구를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해요. 음, 어, 정말 힘듭니다. <laughs> 아, 이게 상대적 박탈감 이거 정말 쉽지 않아요. 어, 진짜 한화 입장에서는 어, 정말 어느 때보다도 기가, 기대가 되는 시즌을 맞이하고 정말 배가 부르고 등이 따신, 봐봐, 웰컴 백 구십구 번 이런 상황인데, 음, 얼마나 기대가 되고 그게 하겠어요. 물론 좀 한화가 어려운 시절 그래도 이제 많은 팬들의 응원과 어, 힘든 시간을 겪어냈지만은 그래도 저는 부러운 게 뭐냐면은 든든한 구단주. 크, 진짜 뭐 해달라 그러면 해줘. 어, 김태균 사다 하면 사줘. 음, 류현진 데려와줘 하면 데려와줘. 어, 이루 사줘 하면은 사줘. <laughs> 뭐 사줘 해줘 하면 다 해줘. <laughs> 어, 그렇잖아요. 해줘 하면 다 해줘. 어, 이런 구단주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음, 팬들도 끝까지 뭐 희망의 끈을 놓는, 놓지 않는 것 같아요. 반면에 우리는 어, 이 선수를 팔아야 되나, 이 선수가 갈까봐 전전긍긍, <laughs> 저 선수가 갈까봐 전전긍긍. 아, 내가 맨날 이거 라이브 하고 막 할 때마다 어, 키움의 야구에 대한 어, 장점을 항상 얘기하고 싶은데, 아, 오늘은 좀 쉽지가 않네요.
어, 왜냐면은 어, 너무 이게 좀 이게 뭐랄까 이게 어느 정도껏 차이가 나야지 어느 정도 비벼보는데 정말로 쉽지가 않습니다. <laughs> 어, 이게 머리를 암만 써도 제가 그 영상, 어, 트레이드가 되면은 이것 때문입니다. 이 영상도 그런 거잖아요. 제가 이 영상의 사실 본질은 그겁니다. 어, 삼 년 동안 트레이드로 성과가, 아, 트레이드래. 스카우트로 성과가 없었기 때문에 트레이드가 일어나는 겁니다. 일어난다면. 이게 사실 이 영상의 본질이었단 말이에요. 물론 내가 그 마지막 연습 경기 라이브 중에 그냥 한 말을 잘라서 만든 영상이지만은 그게 본질입니다. 어, 스카우트에서 성과가 안 나왔기 때문에 트레이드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게 영상의 본질인데, 어, 사실 댓글들을 보면은 영상의 본질에서 조금 벗어난 얘기가 많아요. 어, 트레이드를 하면은 이때 얘를 해야 된다. 트레이드 타이밍이 이게 아니다. 이거라던가 이 선수 말고 이 선수를 해야 된다. 라던가 이 선수는 절대 안 된다. 뭐 이런 세 부류로 나누는데 사실 제가 트레이드를 하자고 얘기한 건 아닙니다. 어, 하자고 얘기한 건 아니고, 어, 상황이 여의치가 않으면은 또 트레이드 밖에, 어, 결, 결국은 답이 없다. 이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어, 영상을 올렸던 겁니다. 어, 그렇죠. 없는 살림에서는 사실 중고거래밖에 없어요. <laughs> 그렇지 않, 그렇잖아요. 어, 만약에 이게, 이게 한 구단이 한 가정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우리가 급전이 필요하고 어떤 뭔가, 어, 뭔가 필요한데 뭐 수, 소득은 없고 뭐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있는 거 팔아야 돼. <laughs> 어, 있는 거 팔아야 돼. 티비도 팔고 뭐, 뭐 세탁기도 팔고 팔 수 있는 거 다 중고거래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지금 살림이 그렇다는 겁니다. 어, 살림이 그렇다는 거고, 음, 조금 그나마 희망적인 부분은 우리가 또 이제 찢어지게 가난한 집안에서도 옛날에 생각하면은 또 똑똑한 자식 하나 나오잖아요. 또 이 자식이 어려운 살림에서도 또 뭐 공부 잘해서 또 서울대 갔습니다. 어, 우리 자식 중에 서울대 간 애가 또 하나 있잖아요. 샌프란시스코 대학으로 간 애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그 이제 또 효자가 또 자, 집안을 일으키기 위해 가지고 또 돈을 또 보내주는 그런 상황입니다. <laughs> 어, 쉽게 빗대어 가지고는 어, 잘된 자식 하나가 어, 저기 가가지고 또 이제 어, 자식들 먹고 살라고 돈도 보내주고 그런 상황인데, 어, 그 돈을 정말로 잘 써서 어떻게 집안을 조금 일으키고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 돈으로 이제 그 뭐야 첫째 큰아들이 보내준 돈으로 <laughs> 이제 둘째도 키우고 셋째도 키우고 이래야 되는데, 어, 지금 어, 잘못, 잘못, 잘못된 상황이 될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어, 그렇다는 거예요. <laughs> 아휴, 보낼 선수가 없어서 이제, 이제는 진짜로 팔 선수, 음, 팔 선수도 없고 팔 뭐 집안에 그런 뭐랄까 그것도 없어가지고 이제는, 이제는 정말 짜내, 짜내서 짜내다 이제 진짜로 어, 구단의 미래까지 팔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제가 뭐 김휘집 선수를 언급을 했지만 제가 사실 작년만 해도 저는 김휘집 선수가 어, 히어로즈의 미래가 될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 그런 선수까지 어, 트레이드 카드로 만지작거리고 있는 지금 구단의 상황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얼마나 어, 좀 뭐랄까 참담한 심정으로 어, 그런 거겠어요. 이건 뭐 거의 뭐 상황이 뭐, 뭐 잘된 자식이 뭐 집안을 일으키는 이런 얘기가 사실 거의 칠, 팔십 년대 얘기잖아요. 한, 많이 봐야지 팔십 년대, 구십 년대만 해도 어, 자식 하나가 집안을 일으키고 이게 쉽지가 않은 상황이었거든요. 팔십 년대까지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사실 얘기가 김휘집을 트레이드 카드로 쓰니 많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거의 뭐 이거는 뭐 거의 육십 년대예요. 왜냐면은 육십 년대 뭐 육남매 이런 거 보면은 막 없는 살림에 막 자식 여섯 명씩 낳아놔가지고 막 답도 없어. 그러다 보니까 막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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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순이를 막, 막 이민을, 아니, 뭐야, 그냥 입양을 보내야 되니 말아야 되니 막 진짜 실제로 막 육십 년대는 그랬거든요. 음, 우리네 부모님 세대들은 그랬어요. 실제로 입 하나 줄이기 위해서 자식을 정말로, 어, 입양을, 해외로 입양을 보내고, 어, 또 뭐, 뭐, 딸 좀 크면은 막 국제 결혼시켜가지고 외국으로 보내고, 어, 진짜 실제로 그랬습니다. 지금 그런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laughs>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조상우 카드를 만지고 김휘집 카드를 만지고 이러는 거예요. 어, 지금 너무 이게, 어, 경제적인 차이가, 어, 너무 심각해. 어, 지금 구단의 상황이, 어, 너무 내가, 어, 내가 말하고도 내가 너무 잘 비유를 한 것 같아. 그렇지 않습니까? 저기서는 스테이크 썰고 있어. 어, 저, 저 집에서 맨날 스테이크 썰고, 어, 오늘은 소고기를 먹을까, 어, 돼지고기를 먹을까 이 고민하고 있을 때 우리는 어, 우, 우유가루로 지금 허기를 달래고 있다 이거야. <laughs>